오늘 이 말씀 가지고 또 계속 말씀을 이제 묵상합니다. 11장에 들어와서 이제 바벨탑 사건이 이제 일어나는데, 여러분 이 사건들을 쭉 바라보면서 여러 가지 말씀을 이제 나누었죠. 근데 이렇게 동방으로부터 멀어진 시날 평지에서 정착한 이 죄 지은 무리들이 추구하는 인생의 목적이 있는데 그것이 두 가지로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였죠? 첫째가 이름을 내는 것. 또 두 번째는 흩어짐을 면하자. 예, 이 두 가지의 어떤 삶의 목적을 딱 정해놓고 동방으로부터 멀어진 사람들이 그것을 이루려고 지금 이제 하나님과 대적하면서 자기네들의 문화를 만들고 도시를 이제 건설합니다. 근데 제가 어제 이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생각해 봤더니 왜 이 사람들이 이런 인생의 목적을 추구하게 되었을까 생각해 보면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무지로부터 출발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그들의 삶 가운데 추구하는 목적 자체가 하나님과 완전히 정반대되는, 하나님과 적대하는 그런 목적을 갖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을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여러분 이것을 한번 파악해 보시는 게 신앙생활의 첫걸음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시간 내셔서 한번 그렇게 해본 적 있으세요? 하나님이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성경을 쭉 읽어가시면서 그런 관점으로 한번 성경을 한번 바라보신 적 있으십니까? 제가 생각해 볼 때 그건 기본인 것 같습니다. 기본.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우리 하나님 앞에 잘 보여서 천국을 선물로 유업으로 얻고 또 이 땅 가운데 천국으로 살아가길 원한다면, 정말 그것을 원하신다면 이 기본이죠, 기본. 하나님이 뭘 좋아하시는지 뭘 싫어하는지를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모르는데 어떻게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겠냐 그 말이에요. 제 말이 맞죠? 예. 근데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관점이 뭐냐면 그 관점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복 받을까? 여러분 이것을 관점으로 보시면 약간 핀트가 이제 어긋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그 말씀을 좀 같이 이 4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드리고자 하는데, 하나님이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면서 하나님께 복 받겠다고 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다 그 말이에요. 작전 실패예요. 여러분 이런 신앙생활은 사실은 열매 맺지 못합니다. 정말 복 받기를 원하신다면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합니다. 기도도 중요하고 봉사도 중요하고 전도 선교도 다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한 거는 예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배야말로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가장 기본이에요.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하나님 뭘 좋아하고 하나님 뭘 싫어하는지도 알지 못하는데 복을 받겠다고 앉아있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에서 예배가 소홀하게 되면 그 어떤 것도 의미가 없어요. 왜요? 하나님에 대한 무지 때문에 이 교회에 사는 모든 행사가 사실은 인간의 행사가 돼버려요. 인간의 욕구와 요구를 채우는 그런 행사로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빌미로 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앞세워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데 급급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배가 선포되지 않는 교회는 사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알아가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시중에 있는 많은 교회들 보십시오. 예배가 중요하게 여겨지기보다는 프로그램이나 행사 같은 것으로 인해서 사람을 끌어모으려고 너무나 혈안이 돼 있지 않습니까? 뭐 예배인지 콘서트인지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 다사랑은 예배를 선포하고 하나님을 잘 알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위주의 교회, 또 인간의 논리와 편리가 판을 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이 임재하는 그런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은 하나님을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짓는 인생마다 하나님을 모릅니다. 여러분, 이게 죄예요. 죄를 딱 짓게 되면 이 죄가 어떻게 위협성이 있느냐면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딱 벽을 만들어요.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동방에서 쫓겨난 이 사람들이 왜 시날 평지에서 흩어짐을 면하자 이름을 내자 했냐면 죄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했어요. 제가 좀 이따 설명하겠지만 이름을 내거나 또 흩어짐을 면하는 게 하나님을 알고 보면 저주가 아니고 내가 할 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몰랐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곡되어 있어요. 여러분, 오죽했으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눈에서 비늘이 떨어졌다고 했겠어요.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 눈에 비늘이 끼어 있어가지고 계속 하나님이 굴절되어 보이는 거예요. 왜곡되어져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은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왜곡이 심합니다. 이게 우리 전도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면 몰라요. 제가 지난 전도 설교 때 나다나엘의 편견 설교하는 거 기억나시죠? 이 편견이 있어가지고 하나님 몰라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몰라보는 거예요. 그때 그 곁에 누가 있었어요? 빌립이 있었다고요. 여러분이 지금 예배하시면서 빌립이 되셔야 돼요. 로마서 10장 14절로 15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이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주변에 많은 분들 비늘이 끼어 있어가지고 하나님에 대한 무지 때문에 하나님을 오해하고 왜곡하는 분들에게 어떻게 해요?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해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들이 오해하고 있었던 것, 첫째, 이름을 내는 거였는데 인생의 목적을 이렇게 설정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름은 명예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실 이 셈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우리 셈족 할 때 그 셈과 똑같은 단어예요. 근데 이게 이름이란 뜻인데 명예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 명예, 이름을 내는 것은 하나님의 운영의 법칙 가운데, 하나님의 원칙 가운데 첫 번째인데 뭐냐면 하나님이 높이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인간이 이름을 높이자 그런다고 높아지는 게 아니에요. 동방에서 쫓겨난 사람들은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이 사실을 몰랐어요. 자기가 열심히 노력하면 출세하고 이름이 높아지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 높은 탑을 쌓아갈 때가 아니라, 높아질 때가 아니라 낮아질 때 하나님이 높이신다는 걸 몰랐어요. 하나님의 원칙을 몰랐던 거예요. 이름은 누가 높이신다고요? 하나님이. 이게 하나님의 원칙 첫 번째입니다. 오늘날도 이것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내가 열심히 하면 내 이름이 높아지는 줄 알고 그 이름 내려고 얼마나 열심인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원칙을 가지고 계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이름을 높이시고 그 사람을 높이실 때는 하나님께서 낮아질 때, 그들이 낮아질 때 하나님께서 스스로 높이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오해하고 무지하니까 이름이 나긴 났습니다. 근데 위대하고 아름다운 모습의 이름이 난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반역자고 배신자의 이름으로 남게 된 거예요. 처음 의도했던 거와는 다른 이름으로 남게 됐어요. 참 어처구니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배제된 인간들의 의도의 종말이 이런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러지 않기를 원합니다. 정말 높아지기를 원한다면 낮아지셔야 돼요. 이게 하나님의 원칙이에요. 여러분, 시작은 너무 좋게 출발했는데 여러분 가룟 유다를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이게 배신자의 이름으로 낙인 찍혔어요. 왜 그랬습니까? 예수님을 몰랐어요. 자기가 생각한 예수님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했다고요. 이 결정적 실수가 뭐냐면 그 숱한 세월 주님과 함께 다니면서도 자기가 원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본 모습이 보이지 않게 된 거예요. 그걸 내려놓지 못하니까, 자기 생각, 자기가 추구하는 바를 내려놓지 못하니까 정말 예수님을 알지 못했고, 아니 정확히 말씀드리면 자기의 생각 때문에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왜 심각하냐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 내 생각을 너무 기도하고 내 생각을 너무 사로잡혀 있으면 뭐가 안 보여요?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름이 돼요? 이름을 스스로 높이려고 막 난리를 치다가 결국 배신자 이름으로 낙인 찍혀서 영원히 남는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자기의 생각, 자기의 추구하는 바, 이게 뭡니까? 여러분 뭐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생각은 뭐예요? 아, 내가 돈 좀 잘 벌어봐야겠다, 그런 건가요? 아니면 건강해봐야겠다, 우리 가족들 한번 행복하게 잘 살아봐야겠다. 여러분, 이것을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생각하시는 바라면 여러분도 저도 가룟 유다랑 비슷해요. 여러분, 가룟 유다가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자기 생각이 너무 뚜렷했다고요. 예수님 바라보면서 압제받는 자기 민족에게 해방을 주겠다, 그런 정치적 리더로 보는 게 잘못이에요? 그럴 수 있잖아요. 로마로부터 압제받는 자기 민족, 이건 뭐 제가 유치한 거지만, 그리고 예수님을 자기 어떤 목적의 한 해결자로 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실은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되지 않는 것은 제 생각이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 바라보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예수님이 어떤 존재예요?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가룟 유다와 저와 여러분이 뭐 크게 다릅니까? 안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생각이 어느 벽에 딱 맞췄을 때, 막혔을 때 여러분 과감히 떠날 준비가 돼 계시잖아요. 아닌가요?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팔아버린단 말이에요. 이런 거 갖다 버려. 내가 이러려고 예수 믿은 줄 알아? 갖다 버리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가룟 유다와 여러분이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 믿음이 너무 좋으셔야 돼요. 예수 믿기 때문에 너무 좋아야 돼요. 그냥 좋은 게 아니라 좋아도 너무 좋아야 돼요. 왜요? 그러지 않으면 딴 데로 갈 가능성이 커요. 더 좋은 게 나타나면 글로 갈 가능성이 크다고요. 여러분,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천국을 유업으로 물려주세요? 없다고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붙잡는, 하나님을 믿는 이유를 좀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직장에 가시기 전에, 우리 생활 현장 가운데 나가시기 전에 내가 이렇게 새벽잠을 자지도 않고 이 자리에 나와 설교 듣고 예수 믿는 이유가 뭔가? 나는 가룟 유다가 뭐와 다른가? 동방으로부터 쫓겨나서 지금 시날 평지에 바벨탑을 쌓고 있는 그들과 내가 뭐가 다른가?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조금만 더 훈련 받았더라면 여러분, 그 삶의 부차적인 것만 주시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풍요로움을 주시고 죽는 것도 아픈 것도 경쟁도 없는 큰 나라를 유업으로 주시는 것을 알 수 있었을 텐데, 조금만 더 훈련받았더라면 가룟 유다가, 그죠? 단순히 그냥 로마로부터 해방뿐만 아니라 사단의 사슬에서 참혹한 더러운 죄에서 해방을 주시는 더 큰 존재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텐데 2% 부족했단 말이에요. 2%.
안타깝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에서 훈련이 중요합니다. 교회에서 훈련 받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내 것이 자꾸자꾸 버려져요. 예수 잘 믿으면 뭐가 자꾸자꾸 얻어지는 게 아니라 뭐가 자꾸자꾸 없어져요. 여러분, 그럼 뭐예요? 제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었는데 뭐가 자꾸 생겨요. 그러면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뭐 뭉뚱그려 얘기할 뭐 그런 성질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보면 예수 믿으면 내 생각이 자꾸자꾸 죽고 내가 추구하는 것들이 주님께로 맞춰주면서 자꾸자꾸 뭐가 없어져요. 여러분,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잘 가고 계신 거예요. 다시 한번 정의하면 권력과 명예와 이름은 누가 주신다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텅 빈 자리를 보면서 답답합니다. 그러나 이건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거예요. 제 동생도 개척을 했고 제 주변에 많은 친구들이 개척을 하는데 개척에서 일어나는 과정들을 쭉 살펴보면서 아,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 거구나. 힘으로 능으로 안 되는 거구나. 저도 많이 깨닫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있는 빈자리를 많이 보십시오. 이런 삶의 빈자리, 직장의 빈자리, 가정의 빈자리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로지 우리가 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 붙잡는 거예요. 마태복음 23장 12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야고보서 4장 12절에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가 노력하면 높아지리라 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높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름을 좀 내고 싶은 분 계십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하나님 안에서 자기를 낮추는 거예요. 바꿔 얘기하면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 위주의 삶, 하나님 우선주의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존귀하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간단해요. 간단해요. 여러분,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제가 덧붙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만이 살 길이에요. 진짜 그래요. 우리가 살아남는 길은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어떤 분들은 에이, 목사님 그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 능력이 있어야지요. 실력이 있어야죠. 물론 그렇지만 제가 어제 청년 예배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출발선상부터 달라요. 그들하고 경쟁이 안 돼요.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이러고 앉아있는데 잠 푹 주무시고 피곤 풀려서 직장 나가시는 분하고 출발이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직장 나가서 맨날 끄덕끄덕 조신다면 출발이 다르잖아요. 고3들이 지금 수능 얼마 안 남았는데 뭐 매일 주일날 교회 와서 띵가띵가 놀고 막 애들이랑 교제하고 그러고 가고 집에 피곤해서 자는데, 여러분 토요일날 스파르타식 학원 들어가가지고 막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애하고 출발이 달라요. 경쟁 대상이 아니라고요. 실력으로 이길 수가 없어요. 사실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당장 내일 뭐 중요한 사람 만나야 되고 사업해야 되는데 이 시간 여기 와서 막 눈 비비고 졸음하고 앉았는데, 여러분 그게 출발이 같아요? 같지 않다고요. 우리의 살 길은 실력, 능력이 아닙니다. 제가 어제 뭐라고 설교했냐면 거룩이에요. 거룩. 여러분, 거룩이 뭐예요? 구별되는 거예요. 여러분, 초기의 공동체, 예수 공동체와 유대인은 굉장히 소수였지만 이들이 지금까지 살아남았어요. 역사적으로 볼 때 다수가 살아남지 소수가 살아남는 경우가 없어요. 근데 초기 유대인과 이 거룩한 교회 공동체가, 이 기독교가 살아남았는데 그게 실력으로 살아남은 게 아니에요. 뭐예요? 거룩성. 이 거룩성이 뭐냐면 나는 너와 다르다는 거예요. 나는 너와 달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백성이야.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셔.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셔. 하나님이 나의 배경이야. 내 실력이야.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해야 할 일이 따로 있어. 나는 너처럼 안 해. 이게 뭐예요? 거룩성이라고. 구별된 거예요. 여러분, 이것 때문에 살아남은 거예요. 제가 늘 그런 말씀 하잖아요. 하나님 사명 붙잡으라고, 주변 바라보지 말고 고난에 초점 맞추지 말고 하나님 사명 바라보라는 뜻이 뭐예요? 이거예요, 이거. 이거를 붙잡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붙잡으면 실력 없어도 살아남는다는 거예요. 능력 없어도 살아남아요. 계속 실력 실력 하다 보면 경쟁 자체가 안 된다니까. 고3짜리 안 돼요, 경쟁이. 제가 영락교회 있을 때 보면 1년 동안 고3 때 방학하고 공부하는 애들 다 서울대 연고대 다 가요. 근데 임원 애들 다 떨어진다고요. 대학 다 떨어져요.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왜요? 그들이 실력을 자꾸 추구했기 때문에요. 거룩한 공동체가 살아남았던 이유는 거룩이에요. 거룩, 거룩. 오늘 아침에 꼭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 이 동방으로부터 쫓겨난 사람들이 삶에 추구하는 목적이 하나님의 무지로부터 온 것이 뭐냐면 흩어짐을 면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 흩어짐을 면하는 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제가 설교했지만 이 하나님이 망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였다고요. 이게 축복이었다고요. 온 땅을 지배하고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 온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셨잖아요. 여러분, 온 땅에 충만하다는 것은 다른 말로 흩어지는 거예요. 왜요? 이유가 뭐예요? 지배하고 다스리게 하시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흩어지게 하는 게 이게 저주예요, 축복이에요? 축복이란 사실이었는데 이거를 몰라요. 왜 몰라요? 하나님을 생각한 적이 없어요. 그 자기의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히브리서 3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거기 보니까 그러므로 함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어떻게 하라? 깊이 생각하라. 그냥 생각하는 게 아니고 깊이 생각하라는 거예요. 남들 하니까 그렇게 대충 하지 말고, 남들 예수 믿으니까 대충 따라와서 앉아 계시지 말고 생각을 좀 해보라는 거예요. 내가 왜 예수 믿어야 되는지 깊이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냥 어깨 넘어서 이렇게 보고 하지 말고, 그냥 떠도는 얘기 어서 주워 듣고 예수 믿지 말고 한번 생각을 좀 해보라는 거예요. 내가 왜 이 예배에 이 새벽에 잠 안 자고 여기 앉아 있는지를 한번 좀 생각 좀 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생각하라는 말은 잘 안 쓰입니다. 생각하기보다는 순종하라고 하지. 여러분들 이 오직 요 한 부분, 히브리서 3장 1절 이 부분에는 생각하는데 깊이 생각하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정말 나를 망하게 하려는 것인지 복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의도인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새벽기도 나오면 하루 피곤해서 정말 망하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그를 쓰시는 것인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생각하는 힘이 영성이에요. 제가 한번 설교한 적이 있었는데 우리 누가복음 1장 29절에 마리아가 그 수태고지를 받잖아요. 그때 이렇게 쓰여 있어요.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서 이런 인사가 어찌민가 생각하매. 이런 인사가 어찌민가 하며 거부하매, 이게 아니라 이런 인사가 어찌민가 하고 도망가매, 이게 아니라 생각했다는 거예요. 이때 생각이 λογικός, 헬란 말로. 이 λογικός라는 말은 영어의 로직에서 근원이 됐어요. 로직의 근원이 된 말이에요. 여러분들 재미있는 건 뭐냐면 이 λογικός라는 말이 어디에 쓰이냐면 로마서 12장 1절에 이것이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다 할 때 이 영적 예배에 이 λογικός가 쓰이고 있어요. 여러분, 영적 예배가 어떤 예배예요? 제가 물어보면 이거 대답하시는 분이 별로 없어요. 너희 드릴 영적 예배다. 이 영적 예배가 어떤 예배예요? 아세요? 여러분, 영적이란 말이 λογικός예요. 로직이에요. 다시 말하면 영적 예배는 어떤 예배예요? 생각하는 예배라고. 생각하는 예배. 그냥 앉아가지고 아멘 아멘 이게 예배가 아니고 생각 없이 막 아멘 아멘 남발하는 게 예배가 아니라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거예요. 왜 그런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지금 저 김동호 목사가 지금 두 가지가 저게 축복이라고 그러는데 저게 왜 그런지, 내가 저것을 추구하고 있는데 그게 왜 나쁘다고 하는지 생각하셔야 돼요. 생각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영성이 아니에요. 우리 기독교의 영성은 뭐 신비스러운 그런 게 아니에요. 생각하는 힘이라고요. 마리아가 어떻게 했다고요? 생각을 딱 해보니까 아, 이거다 생각해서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 거예요. 뭘 생각했어요? 내가 내 태를 쓰십시오 이렇게 내드렸을 때에 내가 입을 이 손실들, 손해를 주마등처럼 쫙 지나간 거예요. 내가 죽겠지? 나랑 뭐 파혼하겠지? 우리 집은 쑥대밭 되겠지? 이거 우리 집은 멸문지화 다니겠지? 여러분, 그 처녀가 아이를 가지면 어떻게? 유대법은 돌로 쳐 죽이잖아요.
이게 다 생각이 된 거예요. 다 지나간 거예요. 그리고 결정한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뭐예요? 영성이에요. 여러분 주변에 한번 보십시오. 생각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 너무 많아요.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교회도 안 나와요. 생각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살 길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알게 돼 있어요. 세상의 것을 쫓지 않게 돼 있다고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무작정 아멘 하시는 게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다사랑의 성도 여러분, 이제 한 주간을 또 시작합니다. 어떻게 승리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계획으로, 여러분의 노력으로 잘 안 돼요. 한번 해보십시오. 거기에 늘 변수가 작용한다고요. 근데 변수가 작용하는 가운데 상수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예수는 나의 힘이에요. 이게 상수에 변하지 않는 거라고요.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드리는데 목숨을 거십시오. 그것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다 이기고 예배의 자리에 나오십시오. 목사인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그것밖에 없어요. 예배 자리에 나오시라고요. 하나님을 붙잡으시자고요. 하나님께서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모세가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예배에 힘쓰게 되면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온전하게 여러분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